브로맨스.
어?
브로맨스.
뭐라는 거야?
두두둥. 브럽이, 오늘 생일이니까 맛있는 거 해줄게. 인터넷에 주문한 고기랑 미역국은 물 더 넣어서 아빠 오기 전에 끓이고. 오, 백숙도 잘 되고 있고. 어머야, 저 살이 왜 구멍 났어. 에어프라이어에 삼겹살까지. 저녁 맘마 맛있는 거 먹자. 아이고 귀여워. <laughs> Happy B-day. 지금 바람 다 빠졌지만. 브럽아, 아빠 오면 저녁 먹자.
올라 일로 와. 올라. 옳지. 앉아. 기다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브럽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이거 불어.
<laughs> 왜 그래?
불었어.
오, 진짜? 네.
폴라는 저기 와야 돼.
올라 여기 올라와. 올라 여기 올라와.
<laughs>
<laughs> 잘 먹는다. 아빠도 맘마 드세요.
잡아줘야 돼.
밀리지. 고무 패킹.
미역국이야 이게? 미역은 왜 없어?
미역 먹으면 위험해.
걸려서?
응. 아, 아가들 잘 먹는데.
<laughs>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브럽아.
잘 많이 먹어.
폴라도 곧 생일 때 맛있는 거 해줄게.
아유 예뻐. 또 생일이라고 이렇게 식탁에서 <laughs> 먹이는 게 웃기다.
뜨겁다. 나 좀 식었네.
폴라 왜 이렇게 빨리 먹었대? 좀 적게 줬지 근데 폴라 거를. 그래서 진짜?
아니야, 양은 똑같이 줬어.
근데도 이렇게 빨리. 폴라 이런 거 맛있는 거였을 때만.
응, 맛있는 거 있을 때만 빨리 먹어.
아, 퍽퍽살 줘. 나 다리 먹게.
아, 이거 뜨거워갖고 더 식혀야 돼.
<laughs> 생일 축하해. 여기 고불어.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고.
귀염이들 맛있죠?
아유 맛있죠요. 폴라는 3주 있다가 생일이네. 아이들 이제 가세요. 엄마 타임. 브럽이네 엄마가 생일상 받아야 되는.
브럽이 엄마는 뭐하고 살고 있을까? 거기도 행복한 가정이었는데, 그치?
응. 묶지도 않고.
뭐 하지도 않고?
안 묶여 있었잖아, 애들.
응.
닭다리.
그냥 딱 진짜 그것만 들어갔어.
집에 얘도 시켜놓고.
응. 나 구운 것만.
개귀엽네.
식어야 먹지. 좀만 기다려. 왼쪽에 오른쪽에 나눠.
브럽이 폴라.
야, 진짜 순식간이다. 뭐야, 폴라 찍으러 왔더니 <laughs> 끝났네.
오늘 진짜 힘들었어.
오히려 맛있는 거 있을 때는 폴라가 또 빨리 먹는 것 같아.
응.
아이고, 이쁘다. 밀려요.
오늘 진짜 힘들었어.
많이 먹어요, 우리 아빠도. 이 브라비. 잘 먹네. <laughs> 다 먹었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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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옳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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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옳지. 폴라. 폴라리 일로 오세요. 먹어. 옳지.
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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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